여러분, 11월 27일 새벽 1시 13분 전남 고흥의 밤하늘을 가른 그 굉음을 들으셨습니까?
정말 막 5번, 6번, 10번 쏴도 11번째 폭발할 수 있는 게 그것이 발사체라는 기술입니다.
혹시 못 들으셨더라도 괜찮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거지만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소리보다 더 크게 여러분의 가슴을 그리고 지갑을 뛰게 만들 테니까요. 오늘 누리호 4차 발사의 성공은 단순한 과학기술의 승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경제가 이제 지구를 넘어 우주라는 천조원대 새로운 시장, 그 돈의 문을 활짝 열어젖힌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오늘 이 새벽의 성공이 왜 우리 경제에 엄청난 호재인지 경제 전문가의 시선으로 아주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전개 1 위기와 극복의 드라마. 사실 성공의 순간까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발사를 코앞에 두고 모두의 심장을 덜컥 내려앉게 만든 순간이 있었죠. 바로 umbilical 회수 압력 센서 신호 이상. 자칫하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연구진들 정말 대단합니다. 현장에서 즉각 확인에 들어갔고 다행히 센서 자체의 문제임을 파악해 발사 시각을 딱 18분 늦추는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하늘도 우리를 도왔습니다. 윤영빈 우주항공청장의 말처럼 바람은 잔잔했고 구름 한 점 없었습니다. 마치 우주가 대한민국을 기다린 것 같았죠. 발사를 앞두고 47.2m의 거대한 누리호를 지탱하던 기립장치가 철수되는 그 순간 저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제 그 어떤 도움도 없이 오직 우리 기술로 만든 두 다리로 우주 앞에 당당히 선 것입니다.
쏴도 정말 막 5번, 6번, 10번 쏴도 11번째 폭발할 수 있는
그리고 마침내 1단 엔진 300톤의 추력이 폭발하며 누리호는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전개 2 경제적 의미, 우주 경제의 시작. 자, 이제 진짜 중요한 돈 이야기입니다. 고도 300km를 훌쩍 넘어 우주로 나아간 누리호. 이게 왜 중요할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비싼 돈을 주고 남의 나라 로켓에 우리 위성을 배달시켜야 했습니다. 소위 말해 셋방살이 설움이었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독자적인 우주 수송 능력을 갖춘 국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원할 때 우리 땅에서 우리 로켓으로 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곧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글로벌 우주 발사체 시장에 Made in Korea가 당당한 플레이어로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6G 통신 시대에 전 세계를 연결하는 저궤도 위성 인터넷, 나아가 우주 자원 채굴까지 이 거대한 우주 경제의 주도권을 잡을 기본 자격을 획득한 겁니다. 우주항공 관련 기업들의 valuation이 재평가받고 수많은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되는 미래 상상이 되십니까? 이건 단순한 국뽕이 아니라 냉정한 경제적 실리입니다. 오늘의 성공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우리는 4차를 넘어 5차, 6차 그리고 달 착륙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파생될 경제적 효과는 실로 막대할 것입니다.
쏴도 정말 막 5번, 6번, 10번 쏴도 11번째 폭발할 수 있는 게 그것이 발사체라는 기술입니다.
오늘 새벽에 그 웅장했던 굉음은 대한민국 경제가 퀀텀 점프를 시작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우주 경제의 흐름 속에서 남들보다 빠르게 기회를 포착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돈이 되는 경제 지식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